자, 이제 정리를 해주신 겁니다. 예, 조금 말이 어려워요. 예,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. 그래서 선생님이 부연 설명을 했고, 했고 여러분이 연습을 한 다음에 다시 읽어보면 아, 이해가 될 수 있어. 근데 이거 표현이 어려우니까 그냥 넘어가잖아? 그럼 무슨 문제 생기는 줄 아니? 조금 전에 문제 숫자로 줬지.
네.
근데 실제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? 숫자로 안 줄 건데? 이게 난이도 상 문제예요. 우리 유형서 있잖아요. 그거 보세요. 이게 난이도 상 문제예요. 요 표현이. 알겠습니까? 어. 자, 다음에 어, 다항식의 나눗셈. 직접 나누는 방법과 조립제법이 있다. 뭐 직접 나누는 건 저 앞에서 했고, 조립제법 지금 했고. 예. 음, 지금 얘기하면 너희들 그 기억을 할라나? 그러니까 이거예요. 맨 마지막 고차식을 일 차식으로 나눌 때라고 그랬습니다. 그런데 쌤은 고삼들한테 고차식이고 나발이고 이 차 이상이고 조립제법 쓸 수 있으면 무조건 쓰라고 해요. 왜? 엄청 빠르고요. 몫과 나머지가 그냥 동시에 팍 나와버리니까. 그래서 다항식의, 다항식을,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조립제법을 습관화시키는 게 좋습니다. 선생님이 나중에 뭐 미분이나 적분 뭐 이런 거 들어가거나 조금, 그쵸? 요 식, 그러니까 함수편, 조금 어려운 함수편 뒤에 이제 우리가 수업을 하게 됐을 때 요거 쓰는, 쓰나 안 쓰나 잘 지켜보세요. 뭐 차수 안 따져요. 네. 편하고 좋기 때문에 다항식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무조건 조립제법 쓸 겁니다. And 와우. 이거도 엄청 유명한 시험 문제인데 여기에 대한 설명이 따로 있나 없나? <gasps> 여기에 대한 설명이 없네. 자, 요 삼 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밑줄 긋고, 어? 이 형태가 어, 조금 레벨이 높습니다. 그리고 저것과 비슷한 형태가 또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 하나야. 하나 중에 하나야. 뭐냐면 <clears throat> 다시 쓸게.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라는 식이 있는데, 식이 있는데 이 앞에 자, x 마이너스 알파. 네, 앞으로 고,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엄청 많이 보게 될 어, 요것의 의미를 각 방정식에서 함수에서 부등식에서 뭐 어, 쌤은 이제 방정식, 부등식, 함수 이거 구분 안 하고 전부 다 함수라고 설명을 하, 하는 거 들었지? 어, 거기에서 보게 될 엄청 중요하게 생긴 요 모양을 기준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야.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단 말이지. 저 위에 있는 거 다시 쓴 거예요. 음. 근데 요 밑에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지. 우리는 지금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상황을 이제 직접 나눗셈과 조립제법을 동시에 비교해가면서 그 방법을 얘기를 한 거예요. 장점도 얘기했고 단점도 얘기했고. 여기서 질문 들어갑니다. 이 식의 형태는 우리가 배운 형태입니까? 아닙니까?
그럼요.
우리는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어떤 다항식을 x 마이너스 알파, 내 말했지? 내 질문에 답 못하면은 성적 못 안 올라간다고. 그럼 딱 보면 똑똑한 놈들 내 질문에 답 잘하는 거 알지? 몇 번 당해봤지?
네. 여기 앉아있는.
그거, 그거, 그거. 딱 봐도 그놈, 어? 그치? 잘하지? 익혀? 대답할 줄 알아야 돼. 근데 이 수업을 내가 여러 번 하진 않았기 때문에 어, 뭐 대답 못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쌤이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랬는데, 그러니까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다는 가정하에 그 형식은 반드시 이렇게 맞춰줘야 됩니다. 일 차식이 아니더라도 주어진 다항식은 나누어준 식, 그때 나온 몫, 그때 나올 나머지 이 형태를 무조건 맞춰놔고 이렇게 쓴 다음에 해야 돼. 그러니까 다항식의 나눗셈을 한 줄로 표현하면 얘야. 어떤 다항식이든 한 줄로 표현하면 얘야. 그러니까 다항식의 나눗셈을 이렇게 쓰고 들어가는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. 우리 이거 배운 건데 여기 나온 형태가 이 형태냐고. 나누어준 식, 뭐, 나머지 이 형태입니까 지금?
아니요.
아니죠. 그럼 이상하잖아. 어, 뜬금없이 얘가 왜 나와? 뒤에 물론 문제는 있어. 어, 그리고 설명도 할 거고, 뭐 사실 이제 우리 앞에서는 했어. 다른 책 가지고. 그럼 좋아. 두 번째. 이 형태를 이 형태로 바꿔서 우리가 배운 내용을 적용할 수 있다, 없다?
자,
왜, 왜 있다?
같은 식이 다항식에서 반복되면 무조건 묶어내는 겁니다. 아직 우리 인수분해 안 했죠? 인수분해에서 가, 내가 강조하는 건 뭐냐면 항, 항, 항과 항이 덧셈 기호로 연결돼 있다고 그랬잖아. 그러면 항이 몇 개인지는 알아볼 수 있지. 두 개 이상이면 무조건 묶어내는 겁니다. 두 개 이상이면 무조건 묶어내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내림차순 형태로 묶어내는 거야. 이거는 무조건 기본이야. 이 식을 봤을 때 지금 요, 요 밑에 쓸 요 식, 내가 쓸 식으로 안 바꾸잖아. 그러면 학교 시험 육십 점이야. 거짓말 같죠? 그냥 육십 점이에요. 어. 그러니까 너희는 이렇게 쓰면 안 돼. 자, 그래서 p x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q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r, 야, r 플러스 s 이렇게. 자, 나눗셈을 했을 때 나누어준 일 차식이 나왔어. 그치? 자, 그러면 요 뒤에를, 요 다항식을 뭐라고 불러야 돼? 뭐라고 불러야 돼?
뭐?
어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지금 오 점 올랐어요. 예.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.
네.
됐어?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봐. 실제로 할 수는 없는데 에이엑스, 에이엑스 세제곱 B, C, D 이렇게 이제 일 차식이니까 나눗셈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 앞에 니은자 앞에다가 알파 이렇게 써놨겠지? 그래서 처음에는 A가 내려오고, 어? A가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곱해서 올라가고 이렇게 이렇게 했을 거란 말이야. 그런데 내가 지금 요 부분은 니은자 앞에 표시해놨지? 원래식 다 써놨지? 그치? 그러면 계산을 했다 쳤을 때 나오는 게 뭐냐면 여기가 이제 그 뭐 A가 나오고 곱해서 올라갔는데 어, 뭐 문자니까 계산을 못해. 그러면 B prime이 이렇게 나왔다고 치자. 조립제법 써가지고. 그러면 알파하고 B prime을 곱해서 또 다른 수가 곱해져서 C 밑으로 올라가서 뭐가 또 됐을 거고, 그걸 또 이렇게 위아래로 더해서 내려와서 C prime 이렇게 됐다는 얘기, 이렇게 된 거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내려왔으니까 곱해서 올라가가지고 D하고 계산해서 뭔가 또 이렇게 숫자가 왔겠지. 아까 한번 보여줬잖아.
아까 필기 했더만 고, 그거 똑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. 숫자가 아니니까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. 그러면 얘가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짜리 삼 차식이면 하나, 둘, 셋 여기 칸 이 차식 여기서 끊고 그 다음에 여기가 나머지가 되는 거지. 됐지? 자, 여기서 나온 요 x, 에이엑스 제곱 b prime x 플러스 c prime이라는 이 다항식을 우리가 뭐라고 읽어?
뭐,
그렇지, 그렇지. 근데 여기에서도 뭐라고 읽었어?
뭐.
그렇지. 오케이, 잘했어. 그러면 뭔 얘기야? 아, 이게 이거구나. 맞지? 선생님, 왜 얘가 이거예요? 아, 처음에는 얘가 이거였잖아. 그거하고 똑같은 현상이 또 벌어진 거야, 지금. 이해됐어? 자, 그러면 첫 번째 나온 나머지 D prime이 누굴까? 얘가 D prime이 되는 거야. 오케이? 그리고 우리가 알아낸 사실이 뭐냐면, 아, 요렇게 생긴 놈하고 요렇게 생긴 놈이 똑같은 놈이구나. 이걸 알았다는 얘기지. 처음에처럼, 처음에 제시된 식의 형식대로 어, 요게 요거다는 걸 알았지. 그럼 다른 건 다 필요 없어, 이제. 어? 앞에 이거 필요 없고 뒤에도 알았어. 필요 없어. 그냥 쟤가 얘야. 그치? 근데 요 놈은 요거의 미니 사이즈야. 그래서 아까 이 식 어떻게 잡았어? 또 x 마이너스 알파를 한 번 더 묶겠지. 이제 왜? 요거 얘니까. 얘니까. 그래서 묶고 p x 마이너스 알파 어, 플러스 q 한 다음에 뒤에 r 이렇게 뽑아냈겠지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기 있는 저식 있잖아요. 저식을 똑같은 x 마이너스 알파라는 이 일 차식으로 한 번 더 나눠서 뭐? 몫과 나머지를 동시에 알려고 하는 거야, 지금. 그럼 왜 중요해진, 왜 중요하다고 내가 얘기를 하는지 좀 이제 이쯤에서 어느 정도 감을 잡아야 돼. 그래서 여기다가 그대로 쓸 거야. 이렇게. 그대로. 뭐 다른 데다 쓸, 옮겨 쓸 필요 없잖아. 저기 있는 거를 저기 있는 숫자로 똑같은 숫자로 다시 한번 나눗셈 할 건데, 그러면 여기다 또 알파를 이렇게 적겠지. 됐지? 그러면 A가 또 뚝 떨어져서 나오겠지. 이 A하고 알파를 곱해서 알파를 곱해서 어떤 숫자가 여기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와서 비 투 prime 이렇게 만들어졌겠지.
비 투 prime하고 알파를 곱해서 다시 뭐가 이렇게 곱해져서 이렇게 이렇게 곱해져서 올라가고 또 더하면 또 계산된 숫자 하나가 나오겠지. 됐지? 근데 이거는 하나, 둘, 셋, 세 칸짜리 이 차식이었고, 그러면 나는 몫으로 하나, 둘, 두 칸짜리 일 차식 가져가면 되고 뒤에 남아있는 게 나머지겠지. 그치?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낸 거 A 더하기 B prime이라는 게 몫이라고 읽을 거예요. 그 몫은 여기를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면 앞에 거 걷어내고 여기는 몫이 저 가운데 있는 거고 끝에 있는 저 씨 투 prime은 얘야, 얘. 그래서 얘가 씨 투 prime 이렇게 되는 거지. 됐지? 우리가 알아낸 사실이 있지. 더 미니 사이즈가 또 나왔어요. 지금 알아낸 거. 그러면 재밌잖아. 안 재밌냐?
아니요.
재밌지?
네.
어. 그러면 이제 또 뭐? 그래, 끝장 보자. 끝장 보자. 자, 이게 항이 많을 때는 잘 이해하다가 항이 적을 때는 또 말을 못 하더라. 이 식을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눌 거야, 지금. 그럼 몫이 얼마니?
P요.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나누어준 수, 몫, 덧셈하고 옆에 나머지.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져 있단 말이야, 다항식은. 그래서 몫이 P 플러스 Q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. 그러면 이 몫과 나머지를 저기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. 왜? 모양은 다르지만, 모양은 다르지만 이놈이 저놈이니까 가서 재밌잖아. 또 알파 이렇게 쓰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또 숫자 내려오겠지. 그러면 그 숫자가 A 내려오고, 야씨 화면에 안 보이겠다 이거. 어, 계산해서 올라가서 B 일, 이, 삼 prime이 또 나올 거란 말이지. 그러면 저 A가 P란 말이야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B 하나 둘 셋 prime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자, 이거 문제 풀고 연습해봤었잖아. 어. 오케이. 그래서 이 형태가 중요하다. 어. 됐습니까? 여기서 너무 뻔한 거. 아, 물론 이제 P, Q, R, S를 전부 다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조립제법을 연속으로 썼어요. 그래서 이 과정 자체를 뭐라고 하냐면 연속 조립제법을 쓴 겁니다. 쌤, 언제 연속 조립제법 쓰나요? 자, 이 형태에서 쓰는 거예요. 선생님, 저 형태 외워야 돼요? 아니요. 이 형태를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. 이게 기준이에요. 다항식에서 써야 되는 식의 모양은 이겁니다. 어. 그리고 조립제법을 썼을 때 내가 몫과 나머지를 알 수 있으니 조립제법의 결과와 여기, 요, 여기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어, 이렇게 묶어낸 식에서 같은 자리에 있는 몫과 몫을 비교하고 다시 그걸 또 나누고 또 나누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나머지를 밑에서부터 싹 긁어 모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이게 어디 갔냐? 하나, 둘, 셋, 넷 요 순서대로 쭉 이렇게 걷, 걷어 올라와서 이제 피큐알에스가 되는 거야. 저기 나머지들이 밑에서부터 쭉. 오케이?
네.
에이, 쉽잖아 이거. 근데 뻔한 거. 내가 굉장히 강조하는 거 하나 있어. 뭐냐면 이 P값이 저 뒤에 봐봐. 얼마로 나왔냐? 이 P값이 맨 끝에 뭐라고 나왔어?
A.
근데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? 왜? 다항식에서 최고차, 즉 대가리는 공유항이 없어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P는 A라고 찍고 들어가는 거, 요거 중요합니다. 그러면 선생님 이게 왜 중요한데요? 자, 다시 이거 좀 지울게. 이론적인 부분이야. 다항식 차수 중요하죠? 지금 이게 다 차수가 엄격하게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지? 맞지? 그러면 너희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하는 이 식은 일 차식이고 직선이지? 여기다 숫자 넣었을 때 숫자가 일정 간격으로 늘어나면서 직선이 되는 거지? 그런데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하면 요번에 숫자가 아까처럼 일, 이, 삼, 사 넣었을 때 같은 간격으로 값이 증가하거나 감소하지 않고 곡선이 되는 거 알고 있지? 왜 그럴까?
네.
다항식은 차수가 달라지면 나오는 식의 값의 형태가 달라져서 차수에 따라서 접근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차수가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겁니다. 차수. 그러니까 중요하면 어떻게 할 건데? 결정해버렸다고. 이게 몇 차일까? 이거 궁금해해야 돼. 그래서 몇 차인지 알아냈어. 그러면 삼 차다 쳐. 내가 삼 차인 거 알았으면 무조건 x세제곱일까? 아니겠지? 이엑스 세제곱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x세제곱일 수도 있지. 그래서 차수가 중요하다는 말은 반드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경우는 어? 어. 그거는 뭐냐면 그 다항식의 시작 있죠? 시작. 에이엑스 세제곱 요 모양은 알아내려고 고민을 해봐야 돼요. 자, 차수와 그 앞에 계수까지 이 최고차항은 알아내려고 고민을 해봐야 돼요. 고삼한테도 이렇게 얘기해요. 아, 고삼한테 저기 있어. 애들이 내가 쌤이 이제 야 이거 차수 결정하는 문제예요. 그러면 고삼 애들이 아 이러고 그냥 풀어. 뭐라고? 이거 차수 결정하는 문제야. 봐봐. 기억 안 나? 이러면 아, 네 알겠습니다. 제가 풀어볼게요. 진짜 이러니까 니들도 그럴 거야. 그만큼 중요한 얘기예요. 어? 어디서부터 지금 뭐 하다가 이 얘기가 나와서 P는 A라고 결정하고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. 그럼 선생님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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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다 지웠네. 끝에 나머지 R도 알 수 있잖아요. 그거 바보예요. 이거 상수 많아요. 그치? 여기 있는 앞에서 나오는 상수들하고 맨 뒤에 써있던 R까지 다 합쳐서 요 D가 나오는 거니까 그건 도무지 알 수가 없지. 그런데 상수도 가끔 알 수 있을 때가 있어. 그래서 선생님이 다항식에서 머리하고 꼬리에 관심을 가져라. 이 얘기도 많이 합니다. 아, 이 꼬리 있잖아요. 이 꼬리 나타내는 방법이 있어요. 오늘 왜 이렇게 내가 말이 많아지냐? 에프 영이라고 하는 게 요 꼬리예요. 왜? 에프 영이라는 거 X에다 영 집어넣으라는 얘기잖아. 그치? 에프 영이 요 상수 얘기하는 거야, 상수. 하, 조금 내용이 뭐 고일에서 고삼까지 좀 왔다 갔다 해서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<laughs> 내용이고, 당장 우리 뒤에 예제 문제 풀 때 적용 들어가야 돼요. 우리 선생님 문제 어려운 거 많아요. 어. 책이 없어서.